속도가 상위 삼분의 일, 하위 삼분의 일이신 분보다 사망률이 거의 십 퍼센트가 이제 떨-, 떨어졌어요. 이게 점수가 높은 사람일수록 오래 살 가능성이, 어려움이 없다는 게 아니고 어려움이 있는 와중에
Rise together, rise together, 함께 일어나자.
이제 감사가 몸에 좋고 정신에 좋고는 다 아는데 혹시 수명에 영향이 있을까? 그 하버드 공중보건학위가 엄청 유명한 스쿨이 있어요. 거기서 거의 오만 명 여성들, 이제 좀 나이 드신 분이죠. 칠십팔 세 여성을 조사를 했어. 감사 척도, 그리고 감사가 높은 사람, 감사 낮은 사람 좀 이렇게 나눴어. 그다음 사 년 후에 딱 다 쟀어. 사천 명이 돌아가셨나 그랬어요. 돌아가신 분 보면은 감사 척도가 상위 삼분의 일, 하위 삼분의 일이신 분보다 사망률이 거의 십 퍼센트가 이제 떨-, 떨어졌어요. 감사 회로가 있어. 뇌의 변화와 세로토닌, 도파민 이게 그냥 저절로 나와. 내가 노력 안 해도 돼. 감사만 하면 그거는 저절로 돼요. 그래서 막, 막 정신 승리 막 이렇게 안 해도 돼. 진짜 제가 쉽게 하는 거 가르쳐드릴게요. 감사 척도 해보겠습니다. 자, 점수를 하나씩 매겨보세요. 칠이면 정말 많은 거고 일이면 없다는 거예요. 감사할 것이 별로 느낄 것이 없다고 느낀다면 반대로 적어야 돼. 없다고 느끼면 일이고 그렇지 않으면 칠. 한번 적어보세요. 자, 한 개씩 읽어보자. 내 인생에는 감사할 것이 정말 많다. 감사한 모든 것을 나열하면 아주 길다. 자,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 세상에 감사한 것이 별로 없다고 느낀다. 그러면 없으면 일, 많으면 칠. 나는 다양한 사람에게, 어, 다양한 사람, 이 사람도 감사하고 저 사람도 감사하고 다양한 사람에게 감사를 느낀다. 나이가 들수록 내 삶에 있었던 사람, 사건, 상황들에 더 감사한다. 무언가 또는 누군가에게 감사함을 느끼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 나 그렇게 감사하다는 마음이 쉽게 들지 않는다. 이게 점수가 높은 사람일수록 오래 살 가능성이. 자, 감사를 처음엔 어려워. 똑같죠? squatting 처음엔 어렵잖아. 나중에 막 squatting이 그냥 앉아있는 것 같이 되는 것처럼 감사를 계속 하잖아요. 그럼 감사 그냥 눈에 막 드드드드 발라져요. 자, 실습해 보겠습니다. 일단 감사를 바꾸는 거는 고민을 감사로, 동전의 양면, 고민을 감사로. 거, 건강이 안 좋다 그러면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건강을 소중하게 여겨요. 그리고 그 옆에서 뭐라도 해주는 사람이 감사해. 제가 딱 그랬고요. 자, 그 다음에 감사 루틴이 있어. 딱 일나면 감사할 게 있어. 눈 딱 떠! 살아있음에 감사. 아까 그 오만 명 중에 사 년 후에 눈 안 떠지신 분이 사천 명 있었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참 세상이 안타깝게도 흉흉하잖아요. 그래서 눈이 딱 떴어? 그럼 감사해. 천사백사십만 원 또 받아. 천사백사십 분의 시간이 또 왔어. 감사. 창문 열고 <laughs> 공기에 감사. 차 한잔 먹고 한 잔에 감사. 건강하니까 감사. 가족에 감사. 날씨에 감사. 저는 날씨에 감사 되게 자주 하거든요. 어, 그다음 식사에 감사. 저는 진짜 식사만 보면 너무 감사가 넘쳐요. 먹을 때마다 너무 감사해. 그럼 세 번은 무조건 감사하잖아. 뭐 여기서 더 할 수 있어. 눈이 보여서 감사, 귀가 들려서 감사, 걸을 수 있어서 감사. 되게 쉽죠. 그 다음에 감사를 이렇게 연습해 놓으면은 계속 늘어. 계속 늘어요. 지마인닷컴에 열린 대화방이 코어마인드 방이 있는데 제가 감사일기 방도 넣어야겠다 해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무나 오셔서 하, 쓰시면 돼요. 막 열어가 저 혼자 쓰고 있어요. 들어와서 저, 저랑 같이 쓰시면 됩니다. 지금 이미 굉장히 힘드시고 전문적 도움 받고 계신 분은 내가 말했다시피 이게 고무줄이 진짜 이만큼 돼서 이제 도움 받아야 되시는 분이지만 대부분 이렇게 늘어났다 다시 오실 수 있는 분은 감사를 한번 실험해 보세요.
실험해봐라 말해도 되고 시험해봐라도 말할 수 있고, 되나 안 되나, 네가 진짠가 가짠가 내가 한번 해보자, 이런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돼? 완전 눈빛이 몸이 편안해져? 편도체도 안정화돼? 그런 상태를 만들어줬어. 모든 것이 감사한 감사한 상태를 만들어줬어. 병이 있었던 경우는 병을 <laughs> 감사하라는 뜻이라기보다는 병으로 인해서 내가 삶에 뭐가 중요한지를 알게 된다거나, 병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더 돈독해진다거나, 저는 그랬거든요. 부모님과 관계가 돈독해졌고 남편하고 관계도 깨질락 하다가 다시 회복하고 좋아졌어요. 나에게 주어진 그 crime, 범죄, 그런 경우는 진짜 어려워요. 어떤 crime이 나한테 왔을 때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제가 cognitive reappraisal 얘기했잖아요. 인지적 재해석이 들어가기 전에 한 말이 있어요. 인지적 재해석이 되기 전에 무조건 돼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reclaim이라고 하는데, 이 일이 내게 일어났다는 걸 일단 수용하는 거죠. 수용. 우리 자기 사랑도 수용에서 시작해야 되듯이 여기서 한 걸음 가려면은 그 바닥이 있어야 돼. 바닥이 있어야 한 걸음 가잖아. 그 바닥이 뭐냐면 이 일이 나에게 일어났다. 그러니까 수용이 안 되는 상황은 뭐냐면 왜 일어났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났냐? 어, 내가 그때 이렇게 했었어야 돼. 저 사람 저렇게 했었어야 된다. 그 사람 그렇게 했었어야 돼. 그게 아직까지 수용이 안 된 상황이거든요. 네, 수용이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쉽지 않죠. 그러니까 상담사분이랑 전문가분이랑 같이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reclaim, 아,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났다. 그 과거가 있다. 그 과거는 바꿀 수는 없다. 그거를 수긍을 해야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재해석을 할. 근데 수긍이 안 된 상황에서 재해석이 당연히 안 되죠. 나는 안 되지? 저렇게 말하는데 왜 안 되지? 어, 그리고 이제 이 말, 이 말 진짜 조심스러워요. 예. 어떻게 들으셔야 되냐면, 나에게 힘이 있다. 나에게 힘이 있다. 나를 힘주는 말로 들어야 돼요. 이걸 empowerment라고 그러거든요. 당신에게 힘이 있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힘이 없을 수도 있어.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고 계속 노력해도 잘 안 되고, 그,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나에게 힘이 있다고 믿는 게 나를 더 믿어주는 건 거지. 그러니까 나는 어, 누구한테 이렇게 묶여 있는 게 아니고 내 삶을 살아갈 게 있는데 아직까지 내가 그게 너무 지금 힘들어서 꺼내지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내가 하나도 힘 없는 저기서 그냥 끌려만 가야 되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라고 믿는 게 이게 내가 초이스가 있다는 그 뜻이에요. 근데 그게 어렵죠. 어렵고 그 능력을 아직 발휘하기에는 어려우니까 도움을 받는다. 그러니까 내가 그, 그것이 있는 사람이다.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안 좋잖아. 그 일단 이게 나오고 안 나오고는 어렵지만 나한테 있다. 내가 그 주체다. 내가 그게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노력도 해보고 저 노력도 해서 이걸 꺼내도록 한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내가 내 삶의 주체는 나다. 지금은 어렵지만 내가 치료도 받아야 되고 도움도 받아야 되지만 결국에 나는 내 삶을 이끌어갈 힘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믿으라는 empowerment. 나한테 파워를 탁 주는 거야. 아이언맨 이거 탁 이 뜻이 있어. 그게 있어. 근데 지금 조금 고장 나가지고 잘 안 돼. 있어. 근데 딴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있다. 그 실제로 그렇고. 근데 그게 지금 여러 가지 상황에서 좀 이렇게 좀 손봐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치료도 받고 여기 지지직 하고 있는 거야. 지금까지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게 대단하시다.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가 얘기한 건데 죽음의 오 단계 이걸 딱 보시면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부정이에요. 부정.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부정. 그러니까 부-, 아직까지 부정에 있고, 근데 이게 수-, 꼭 순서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부정이 있고 분, 분노가 있고, 그죠? 지금 그 단계이신 거. 그 다음에 타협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까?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줄 수 있어? 약간 이렇게 인생과 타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울한 단계가 올 수 있고, 그 단계까지 다 지나고 나면 이제 이 일어, 일어났구나. 그 사람은 갔구나. 이런 수용이 되면 이거 다섯 단계라고 해요. 안 되는 게 정상 첫 번째 단계다. 음, 이렇게 좀 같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게 먼저 오는 사람도 있고 또 수용이 되게 빨리 되는 사람도 있죠. <laughs> 제가 준비한 마치고 싶었던 부분은 왜 사랑이 감사가 있으면 이 뒤에가 걱정 안 해도 되냐를 얘기해 줄게요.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요. 사람에게는, 인간에게는 본능적으로 조금 더 배우고 싶고 조금 더 잘하고 싶고 조금 더 성장하고 싶은 본능적인 마음이 있어요. 애기들도 가르쳐주면 싫어하는 것 같잖아. 가만 놔둬도 배우려고 해요. 어? 밥도 먹는 거 배워야 되지, 걷는 것도 배워야 되지, 말도 배워야 되지. 그게 다 있어. 우리 아기들도 다 있어. 학생들도 다 있고, 중학생 쟤는 배우는 거 싫어요. 우리가 하나도 쓸데없는 걸 주마, 주입을 시켜주니까 싫어지는 거지. 그냥 놔두잖아요. 그럼 뭐 놀이라도 배우지, 게임이라도 배우지, 뭐 배우려고 하는 그, 그렇지, 욕구가 있어. 본능적인 욕구가 있어. 욕구, 그로우 하려는 욕구가 있어. 애가 탁 태어났을 때 본능적으로 배우고 그로우 하려는 욕, 욕구가 있어. 자, 근데 사랑과 감사를 줘. 그러면 얘는 이제 백 년 동안 어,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고 참 이런 일들이 참 이 세상에 이렇게 있으니까 감사하고, 어, 물론 그러다가 이제 넘어지고 다른 이거 다 있었겠죠. 근데 내가 애한테 감사를 가르쳐 줄 때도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를 가르쳐 주는 거야. 이 방송에 나와서 그러더라고. 자기 집에 한번 방, 황당 확 불탔대요. 그래서 뭐 어디 시골로 뭐 이사를 갔나 그랬어. 이제 그러면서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게, 어, 우리가 이렇게 더 사랑하게 된 게 참 감사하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저 엄마도 참 이 감사를 정말 감사가 몸에 있는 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 다 잘 돼서 <laughs> 감사라기보다는 그, 아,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 감사를 이제 가르쳐 주잖아. 그러면 이 아이는 그냥 다 잘, 잘 난다, 잘 나간다는 말이 이게 없다는 뜻이 아니고 내 아이가 혹시 어, 발달상에 어려움이 있는 애가 나올 수도 있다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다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려움이 없다는 게 아니고 어려움이 있는 와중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도 오늘 난 잘하고 있다. 나는 그 관계, 단계 단계에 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내가 이게 안 되지만 그것도 그 과정이다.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말고 일로 다 들어오세요. ji-mind dot com에서 저랑 같이 썼으면 좋겠습니다.